안녕하세요. 오늘은 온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는 오뎅전골을 준비해 봤어요. 엄청 간단한 요리입니다. 한번 같이 해보죠. 육수에 들어갈 야채부터 손질하겠습니다. 제 지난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시 육수를 만드는 요리 재료죠. 청양고추는 가운데에다 칼집 한 번만 내줍니다. 양파는 칼집만 내주시고요. 무는 손질해 왔는데요. 크게 썰어서 저렇게 그냥 뭉텅뭉텅 넣어 두시면 됩니다. 다시마를 찬물에 저렇게 그냥 넣어주시고 파랑 양파랑 생강채도 있으면 조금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표고버섯을 손질할 건데요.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서 버리시고 표고의 모양을 내줄 겁니다. 포인트는 칼을 넣으실 때 칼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표고만 돌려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칼은 가만히 있는데 표고만 앞뒤로 움직이죠. 이렇게 십자가로 내셔도 되고 십자가에서 양옆을 더 내시면은 이런 모양도 나옵니다. 이렇게 잘려나간 표고 부스러기들은 육수를 우릴 때 같이 사용해도 됩니다. 집에 이렇게 남는 버섯이 있으시면 손질해서 마지막에 데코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쑥갓은 끝부분만 잘라서 사용하고요. 곤약은 1cm 두께로 잘라줍니다. 이제부터 곤약의 모양을 내줄 건데요. 세로 방향으로 3번 칼집을 내주시는데 가에는 길게, 가운데는 짧게, 가에는 길게, 이 방식대로 전부 다 칼집을 내줍니다. 그 다음에 끝에 모서리 쪽을 접어서 가운데 구멍에 넣어줍니다.
이때 잘 안 들어가야 정상이거든요. 잘 들어가면 쉽게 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는 게 정상입니다. 찢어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찢어지지 않고요. 찢어지면은 새로운 거 다시 하시면 되고, 찢어진 부분은 그냥 잘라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다음은 두부를 손질할 건데요. 저는 끝에 머리를 잘라내고 가운데 있는 예쁜 부분만 사용하겠습니다. 재료 손질이 어느 정도 끝났으면 육수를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저는 기본 육수를 채소 육수를 내거든요. 다시마랑 대파, 양파, 표고버섯, 무를 사용했습니다. 육수는 20분에서 30분 정도는 삶아줘야 되니까 그 사이에 다른 걸 준비해 줍니다. 저는 마지막에 계란도 위에 올려서 예쁘게 데코를 할 거니까 계란도 까서 준비해 주고요. 다시마는 너무 오래 삶으면 쓴맛이 우러나니까 건져줍니다. 와사비 가루를 만들 건데 물에다가 가루를 타고 농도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시면 됩니다. 식당에서 와사비 간장 받아보셨죠? 숟가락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오뎅 꼬치를 꽂아주는 작업을 할 건데요. 육수는 밑에서 끓이도록 하고, 저는 마트에서 세일하는 어묵 두 종류를 구매했습니다. 어묵 꽂는 데는 딱히 정답이랄 게 없는데요. 한 가지 포인트만 있다면은 꽂을 때 돌리면서 꽂으면 잘 꽂아지고, 저렇게 접으면서 그 사이를 꽂아주면은 모양도 예쁘게 나오겠죠.
육수를 충분히 끓이셨으면 물을 먼저 건져줍니다. 끓고 나서 불을 끈 다음에 가스오부시를 넣고 약 10분간 식게 놔줍니다. 가스오부시에서 국물이 우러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가스오부시에서 국물이 잘 우러나면 이런 노란색 빛을 띠는데요. 이제 남은 건더기들을 다 건져줍니다. 간장을 넣어주시는데 쯔유가 있으시면 쯔유를 넣으셔도 되고 저처럼 맛간장을 넣으셔도 됩니다. 간장 3숟갈을 넣고 나머지는 소금으로 간을 해줬습니다. 이때 맛을 확실히 잡지 않아도 끓이면서 오뎅에서 맛을 또 잡아주니까 너무 확실한 맛을 처음부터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마트에서 500원 주고 산 우동사리도 중간에다가 넣어줬습니다. 마지막 장식을 할 때는 색깔이 서로 겹치지 않게 놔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빨간색이 있는 부분은 초록색을 놔주시고요. 초록색이 있는 부분을 다른 색깔을 또 놔주시면 예쁘게 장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조미료 혼다시랑 후추간을 조금 더 했습니다. 마트에서 4,000원에서 5,000원 주고 오뎅을 구매했는데요. 저희 5인 가족이 배 터지게 먹어도 남을 정도로 오뎅 양도 많고 만드는 것도 쉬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온가족 따뜻한 겨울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